코이츠 공안, 공안국장이 아니라 선생님의 암캐가 되어버린 Mori 프로젝트. 자, 안녕하십니까, 네코모리입니다. 자, 오랜만에 뵙습니다. 그래서 오늘 해볼 것은 무엇이냐, 바로 뭐긴 뭡니까, 블루 아카이브죠. 좋습니다.
블루아카이브.
블루아카이브. 자, 좋습니다. 블루 아카이브에 제가 오랜만에 돌아왔습니다. 왜 돌아왔냐? 뭐긴 뭡니까, 빵빵단이 제가 좋아하는 캐릭터가, 빵빵단이 제가 정말로 좋아하는 그런 복장의 캐릭터가 나왔기 때문이죠. 자, 이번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이번에 새로 나온 스알, 스알이 아니죠. 삼성 누구냐? 칸나입니다. 맞아요. 자, 칸나, 어, 공안국장님 칸나. 인터넷에 보니까 저기 무슨 어, 공안국장이 아니라 저기 선생님의 안케 코이츠, 공안, 공안국장이 아니라 선생님의 암캐가 되어버린 막 이런 이런 말들이 많이 돌던데, 어, 뭐 그거는 전 크게 상관하지 않습니다. 어, 어쨌든 좋습니다. 이번에 이렇게 쌀이 나왔는데 처음에 저는 뭐 스탠딩 일러스트 보고 뭐 그냥 그랬습니다. 사실 왜 그러냐, 그 보통 여름에 이렇게 이제 여름에 캐릭터들이 수영복 입고 나올 땐 보통 이제 노출도가 조금 높은 비키니를 입는 게 보통 국룰인데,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제 학교 수영복, 스쿨미즈 같은 복장을 입고 왔죠. 그래서 복장 자체의 노출도는 그런 비키니나 이런 복장들에 비해서 그렇게 높지가 않은데, 어, 메모리얼을 보고 어, 이거 뽑아야겠다 해서 바로 뽑아왔습니다. 어, 이번엔 그리고 가차는 건너뛰도록 하겠습니다. 구십 연차 만에 뽑았고요. 이번에도 네코모리 비티가 아니냐 라고 하실 수 있는데, 뭐 저번에 한번 복사했으니까 이번엔 나와도 되지 않을까요? 뭐 어쨌든 자, 그럼 바로 카페에 가서 칸나 수영복 버전의 칸나를 바로 자 호감도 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で、できるだけ話しかけないでもらえると。
있죠? 칸나 미즈기. 자, 봅시다.
ライフセーバーは常に冷静であらねばならないのです。
오, 저 근데 솔직히 말씀드려서 칸나의 이 허스키한 보이스 진짜 좋아하거든요.
先生、私の目の届く範囲にいてください。
아, 엄청 허스키하죠. 아, 정말 좋습니다.
皆 が安心して夏を楽しめますように。
저 이런 허스키한 보이스가, 그러니까 좀 약간 앵앵거리는 목소리도 괜찮은데, 그 레이사같이 앵앵거리는 목소리도 <laughs> 괜찮지만은 이렇게 허스키한 보이스도 끌리는 날이 가끔씩 있습니다.
皆が安心し て夏を楽し めますように。
어, 정말 좋은 것 같아요. 뭐 어쨌든 자, 그래서 이제 메모리얼을 다 뚫었으니 칸나 보도록 합시다. 머리머리. 자, 넘기고요. 됐습니다. 자, 메모리얼이 됐죠. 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はあ、確かに疲労が取れた感じがしますね。
大丈夫です。これも点検項目の一つですから。それに、働き者には報奨がなければ。あと、先生にはいつもお世話になっていますから。だからこれは、私から先生に送る小さなプレゼントです。え、そ、そんなわけないじゃないですか。私がいるのは、その、先生の安全を守るためです。私は、ライフセーバーですから。大丈夫です。これも点検項目の一つですから。
아, 이야.
それに、働き者には報奨がなければ。
<laughs> 와, 이거, 와, 이번 메모리얼 대놓고 노렸죠. 야, 이거, 어, 이거 대단합니다. 블루아카이브 연출진들. 야, 이거 누구 아이디어죠, 이거? <laughs> 오. <laughs> 이번 달 우수상 진짜, 와, 이거 메모리얼 기획하신 분 드려야 된다 봐요. 와, 이거. 그리고 무엇보다 지금 여러분 이 칸나의 이 그 스토리를 보시면 알겠지만 좀 꽉 낀다는 그런 설정인데, 아, 이거 진짜 대단합니다. 이거 와, 이거 야, 이거 <laughs> 씨, 야, 이거 요물이네 이거. 와, 진짜 요물이네 이건. 이야, 그쵸. 이, 야, <laughs> 진짜 개크다 근데. <laughs> 근데 진짜 개크네요 여러분. 칸나도 이렇게, 음, 자, 어쨌든 칸나도 개 큰 걸로. Mori Mori. 칸나가 너 이런 친구였니? 너 이런 학생이었니? <laughs> 아, 그 인터넷에 그런 밈이 돌더라고요. 저기 코이츠 공안국장이 아닌 선생님의 암캐가 되어버린 이런 그런 <laughs> 밈들이 있었는데, 어, 이런 밈이 어, 나올만 하네요. <laughs> 이번 메모리얼은. 어쨌든 그래서 최근에는 엄청 바빠서 뭐 이런 거 녹화할 시간도 없었는데 시간 잠깐 난 김에 녹화를 해봤고요. 여러분도 칸나 수영복 가챠 꼭 뽑으시는 걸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아, 번외로 성능도 생각보다 나쁘지 않은 걸로 알고 있는데, 어, 성능도 성능이지만 저는 메모리얼 <laughs> 보고 메모리얼만으로도 뽑을 가치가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뭐 어쨌든 그러면은 네코모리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더 재밌고 좋은 소식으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